예, 반갑습니다. 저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우리 그 김수우 대표님 익히 알고 있지만 저렇게 엑스포의 도우미로부터 해서 삼십 년간 한결같이 이렇게 이벤트, 마이스 사업에 종사하신지는 제가 몰랐습니다. 예. 그 우리 김수우 대표님의 그 여정 끝에 이르는 현재의 결론이 지금 윕 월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정말로 공감이 되는 것이 지금 우리나라는 물론 우리 미중 간의 뭐 기술 패권 경쟁을 떠나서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평가를 받아왔지 않습니까? 뭐 식민지를 겪은 가장 후진국에서 선진국이 되고 경제적으로 또 민주화를 이룩한 사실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이 그게 가능했던 것은 뭐냐면 정말로 뛰어난 인적 자원을 기반으로 해서 빨리빨리 캐치해서 추격하는 추격국가 모델을 우리가 제대로 해왔기 때문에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추격국가의 가장 모범적인 국가였죠. 근데 이제는 추격국가 수준을 뛰어넘어서 지속가능한 선진국이 되려면 추격국가 가지고는 안 되고 선도국가가 돼야 하는데, 선도국가가 돼야 된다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냐? 그것은 그 나라가 어떤 분야에서 또 여러 분야 중에서 특정 부분의 세계 표준을 제시할 수 있을 때 선도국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선도국가가 돼야 합니다. 근데 선도국가가 돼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원천 기술이나 기초연구나 기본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도국가 모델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 필요한데, 거기서 만들어지는 가장 핵심적인 것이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는 선도국가를 추진해 나갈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세계 초일류의 인력이 필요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인력이 만든 결국은 지식재산인 겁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우리가 예를 들면 기초연구나 원천기술 연구에 연구비를 투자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우리 김수우 대표님 같이 어떤 그것이 만들어질 수 있는 플랫폼을 설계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어떤 특정한 개, 뛰어난 개인이 뛰어난 업적을 만들 수도 있지만 뛰어난 개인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주는 것이 저는 핵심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비단 그거는 국가나 사회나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아니면 그 대덕연구단지에 있는 출연연구기관이나 혹은 대학이나 기업이나 이런 데서 창출하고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분들이 플랫폼에 모여서 그것을 교류하고 서로 시너지를 만들고 했을 때 가능하지 않겠냐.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김수 대표님은 그런 거대한 꿈을 갖고 그런 이 모든 행위자들이 모일 수 있는 플랫폼을 구상하는 것 같아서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나 가졌고요. 두 번째, 우리는 그동안 그 대한민국이라는 좁은 땅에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는 세계에 진출할 때 서울을 통해서 세계로 나갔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서울만 계속 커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 지식재산 가지고 전 세계가 경쟁하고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는 굳이 우리가 서울을 통해서 세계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대전에서 바로 서울로 나가면, 세계로 나가면 됩니다. 대전에서 세계로 바로, 바로 나가기 위해서는 그거를 또 연결해 줄 수 있는 그건 허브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역할을 또 우리 김수 대표가 하신다고 하니까 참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실 저는 오늘 이렇게 이 비전을 말씀하신 거 듣고서 처음에 저한테 이 좀 초청을 하셨을 때는 뭐지, 건물 뭐 그냥 지어가지고 개소식 하는 건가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 비전을 말씀하시는 건 듣고 제가 그동안 재선이 돼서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삼 년째 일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기본적인 그 근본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아 정말 민간 쪽에서 해답을 찾기 위한 그 고민과 노력의 결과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우리 김수, 김수 대표님 그동안 삼십 년간 갈고 닦았던 여러 가지 경험과 지혜, 경륜 그리고 인적 자원들을 다 이 플랫폼에 쏟아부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반드시 저는 성공할 거라고 믿고요. 또 저도 성공을 위해서 응원하도록 하겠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이 웹 월드가 성공할 수 있도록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